김재탄 상임고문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기 모이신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 가슴 속에 기쁨과 희망과 승리의 확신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탄핵이 사기였고 불법이었다는 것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이제는 국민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거짓말로 국민을 선동했던 한겨레 신문의 김희경 내 이놈, 조선일보의 최보식 대기자라는 놈, 신문방송 언론 깡패들, 이것들이 모두 국립호텔 입소 예정자들입니다. 역사의 진실은 바람결에 퍼지고 봄비처럼 조용히 스며드는데 때가 되면 태풍처럼 홍수처럼 사기 탄핵 언론과 정치꾼들을 싹 쓸어낼 것입니다. 우리는 폭탄주의 만용이 아니라 참선으로 용맹정진하는 참용기로 하늘에 상달되는 기도로 망국 탄핵 세력을 쓸어낼 것입니다. 지금 이 나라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종북 세력은 발악을 하고 국민의힘은 무능 부패하고 윤핵관에게 둘러싸인 윤 정권은 자유민주주의 정통성을 분명히 하지 않고 우물쭈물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아차하면 4.19 시민혁명 뒤의 장면 정권 같은 신세를 면치 못할 것입니다. 위기는, 이 나라의 위기는 영도자를 부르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에 서문을 열어주신 문대탕 고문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다음은 우리공화당 성명서 발표 시간입니다. 애국 국민의 마음을 담아 우리공화당 당원 동지님들의 뜻을 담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개혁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의 국민사랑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우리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한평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헌신하셔서 대한민국을 세계 1등 국가의 반열에 올리신 위대한 지도자이시자 세계사의 길이 남을 혁명가이신 박정희 대통령님의 탄신 105주년을 기념하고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하고 개혁적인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의 건강과 명예회복을 위해 이곳 달성사저에 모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은 5.16 혁명을 통해 전 세계의 역사상 그 어떤 정치가 사상가도 하지 못한 위대한 정치혁명, 경제혁명, 사회혁명, 산업혁명, 문화혁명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세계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한강의 기적을 남기셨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파 국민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탄신 105주년을 맞아 전 세계가 추앙하고 존경하는 박정희 대통령님의 업적을 기리고 박정희 대통령님의 반공정신, 애국정신, 그리고 혁명정신을 계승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거짓과 불의의 가짜 촛불 세력, 배신 세력에 의해 권력 찬탈 당하시고 무려 1737일간 상상할 수 없는 고초를 겪으셨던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국민의 품으로 오신 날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목 놓아 소리쳐 울었고 그리고 한없이 기뻤습니다. 지난 5년간의 진실과 정의의 태극기 투쟁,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 운동은 자랑스러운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역사 그 자체였으며 당당한 태극기 혁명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이자 가장 개혁적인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을 온전히 지켜드리지 못한 한없는 죄스러움과 미안함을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대한민국뿐이셨고 오직 대한민국 국민만 생각하신 박근혜 대통령님의 한결같은 국민사랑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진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지난 5년간 한 주도 쉬지 않고 거짓 촛불 세력들과 맞서 싸웠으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종식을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자랑스럽고 위대한 우리의 부모 세대가 만든 훌륭한 대한민국을 거짓 촛불 세력과 친북 주사파 세력들에게 넘길 수는 없었습니다. 사랑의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 국민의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국민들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얼마나 깨끗하신지, 얼마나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셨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은 거짓 촛불 세력들의 선동과 조작, 그리고 가짜뉴스에 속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또다시 거짓 촛불의 망령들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불법 탄핵 배신 세력들과 좌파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이 또다시 국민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하루빨리 건강을 온전히 회복하셔서 다시 국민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한없는 국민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환한 미소를 보여주십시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무너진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이 무효임을 확인하는 탄핵 무효 운동과 명예회복 운동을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 가열차게 해 나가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는 길이고 자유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살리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온갖 고난을 이겨내시고 잘 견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건강을 온전히 회복하시어 우리 국민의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국민의 소원이며 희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2022년 11월 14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및 우리공화당 50만 당원 일동, 천만인 명예회복본부 대표 허평환 및 천만인 명예회복본부 회원 일동. 네, 이 세 장의 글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잘 전달을 하겠냐마는 아마 대통령님께서는 잘 전달 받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공화당 당원분들과 애국 국민들 대통령 생각하시고 절대 지치지 마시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라 제가 믿어도 되지요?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님 탄신 105주년 되는 날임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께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전 세계 경제 대국으로 이끄셨던, 대한민국의 심장을 뛰게 하셨던 분이시고, 이렇게 무지했던 우리 국민들의 정신과 혼을 일깨워주신 우리 국민 아버지이십니다. 그분께서 남겨주신 국민교육헌장 육성으로 함께 듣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네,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학교에서 시험 치듯이 다 외워오라고 저는 했었거든요. 그런데 좌파 세력들이 아무리 이 위대한 역사를 왜곡하려고 해도 여러분과 같은 역사의 산 증인이 계시기 때문에 그 역사는 왜곡한다고 해서 왜곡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애국우파 국민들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그 역사를 지켜낼 것이기 때문이죠. 바로 대한민국 역사의 산 증인 한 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전 건국회 회장을 역임하셨고 현재 우리공화당의 상임고문으로 활동해 주시고 계시는 대한민국 원로 중의 원로 임덕기 고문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우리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 한번 합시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여러분들은 대통령님까지는 빼고 안녕하십니까 하고 큰 소리로 저 안에서 들릴 때까지 큰 소리로 해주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안녕하셨습니까? 아마 듣고 계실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1960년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많지만은 그 이후에 태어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하는 얘기는 미국 얘기가 아니고 우리나라 얘기인데 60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은 알아들을 수가 있고 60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그러면 선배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내가 옛날 얘기 한마디만 딱 할게. 우리가 어릴 때 배가 고프면 산에 가서 빼기 뿌리라는 거 깨먹어서 빼기 뿌리. 가을이 되기 전에 봄에 송구, 새순이 나오면 송구 껍질 빗겨서 먹어. 이거는 완전히 변비가 걸려서 배변이 어려워. 이걸 먹으면. 그 다음 참꽃이라는 꽃이 피는데 서울에 가니까 이거 다 진달래라고 통일하 그러더라고. 근데 우리 경상도에서는 진달래라 그런 거는 독한 꽃이고 우리 예천 지방에서는 참꽃이라 그래. 그 참꽃을 따서 먹으면 배고플 때 여기가 되는데 진달래를 잘 모르고 따먹은 사람들은 그 독성 때문에 엄청난 고생을 해요. 그렇게 우리가 살면서 우리 집이 산골에 살면서 농사를 한 5,000평 정도 돼. 밭이 한 3,000평, 논이 한 2,000평. 5,000평이면 우리 100세대 정도 되는 면소재지에서 10% 안에 들어가는 부자야. 근데 우리 아버지가 형제분이야. 딸은 셋이고. 딸은 시집가니까 논 한마디 안 줘도 되지만은 우리 삼촌하고 아버지하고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2,500평씩이야. 그 다음에 우리 사촌이 5남매, 우리가 5남매, 우리가 논하면 200평밖에 안 돌아가. 이거 가지고 우리가 먹고 살겠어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혁명을 했기 때문에 이 나라를 공업화시키고 산업화했기 때문에 공장에서 우리를 다 불러낸 거예요. 우리는 농촌에 있었으면 밥을 얻어먹을 집도 없어. 밥이 있는 집이 있어야 얻어먹을 수가 있지. 이렇게 살던 우리가 지난날 까맣게 잊어버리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뭐를 했다, 뭘 했다. 이런 나쁜 사람들은 머슴살이 해야 될 사람들이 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오늘날 국회의원도 해먹고 장관도 하고 다 하는 거야. 이런 배은망덕한 사람 있어도 되겠어요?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그럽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 재산은 몰라도 박정희 대통령의 재산은 내가 반드시 기억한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우리 박정희 대통령 생일에 구미까지 간 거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의리를 알고 도리를 아는 분들이고 예절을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잘 사는 부자가 될 겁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도와주실 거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건강이 회복되면 여러분들의 노고에 마음속으로 잘 되라고 기원을 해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다 부자로 살 수 있도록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밤늦도록 자꾸 긴 얘기하면 안 되니까 나 낮에 저 얘기했잖아요. 다음 기회에 언제나 4박 5일을 얘기하라 그래도 내가 얘기할 수 있어. 왜? 경험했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하고 함께 경험한 사람이고 새마을운동을 했던 사람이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나를 불러 세워서 도시 새마을에 당신 같은 사람이 여러 명 나와야 된다. 그래야 이 나라가 바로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지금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죽을 때까지 오로지 박정희 대통령이 이 나라의 가난을 구해준 영웅이라고 믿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될 때까지 숨이 넘어가기 전에는 제가 이렇게 떠들고 다닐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